헤드라인입니다. 울산시 농업기술센터는 새해를 맞이해 국내외 농업 여건 변화에 대처한 정보 교류와 새로운 영농기술 교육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울산시는 1월 13일 대강당에서 시구군 교육청과 공직유관단체 재산등록 의무자 350여 명을 대상으로 2015년 정기재산 변동신고, 대비재산 등록 의무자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울산시가 국민안전처와 UN ISDR이 공동으로 추진하는 방재안전도시 인증 추진에 적극적으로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예술인 울산의 조각가 이인행 씨를 만나 조각에 대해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짱도 맞들면 낫다라는 속담이 있는데요. 혼자라면 할 수 없는 일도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이처럼 시민들이 있어 울산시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럼 시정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울산시 농업기술센터는 농가 소득 증대를 위해 국내외 농업 여건 변화에 대처한 정보 교류와 새로운 영농기술 교육을 지난 13일부터 오는 30일까지 실시합니다. 2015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은 창조적인 농업 핵심 인력 양성을 목표로 변화된 농업정책과 연계한 교육, 농업인의 요구에 맞는 맞춤형 교육과 지역 특성에 맞는 품목별 교육으로 운영됩니다. 특히 농촌자원과 6차 산업 교육을 통해 농촌자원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농업과 농촌의 활로를 모색하는 계기를 마련합니다. 한편 농업기술센터는 새로 개발된 농업기술을 효과적으로 확대 보급하기 위해 품목별 농업인 실용교육, 울산 그린농업대학, 예비 농업인을 위한 귀농 기촌교실과 농사법 상설교육 등을 연중 실시할 계획입니다. 울산시는 1월 13일 시구군, 교육청과 공직유관단체 재산등록 의무자 350여 명을 대상으로 2015년 정기재산 변동신고, 대비재산 등록 의무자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울산시는 이번 교육을 실시한 후 2월 28일까지 정기재산 변동신고를 완료하고 재산공개 대상자의 재산신고 내역은 관보와 공보를 통해 3월 말까지 공개합니다. 한편 울산광역시 공직자윤리위원회는 재산등록 의무자가 신고한 부동산과 동산 등의 재산에 대해 관계기관에 재산조회를 실시하여 불성실 신고 여부 등에 대한 심사를 6월 말까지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공직자 재산 등록은 공직자의 부정한 재산 증식을 방지하고 공무집행의 공정성을 확보하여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서 공직윤리를 확립하기 위해 시행되는 제도입니다.
울산시가 국민안전처와 UNISDR이 공동으로 추진하는 재해 예방을 위한 노력으로 방재안전도시 인증 추진에 적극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4일이었죠. 2015년 방재안전도시 추진을 위한 관계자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방재안전도시 인증에 필요한 분야별 재해를 줄이기 위한 방안에 대해 협의했는데요. 방재안전도시가 되기 위한 기준은 지자체 재난관리 실태 점검 결과 우수기관으로 3년간 계속 선정되면 인증이 됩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올해부터 UN ISDR 캠페인 점검 항목에 대해 담당 부서를 선정하여 주요 사업 추진 과정을 분기별로 평가할 계획입니다. 한편 방재안전도시는 기후변화와 재해에 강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UN ISDR 캠페인에 가입하고 캠페인 참여 기간 중 우수기관을 선정하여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시가 지난 한 해 산림을 잘하여 정부로부터 13억여 원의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특히 지방세 징수율 제고와 체납세 축소 노력, 각종 경상경비 절감 노력도 등 재정 운용 노력에서 타 시도보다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앞서 울산시는 2013년에 이어 2년 연속 가등급을 받아 재정 운용의 건전성을 입증했습니다. 울산시는 2014년 한 해 대기오염 물질 배출업소 관리에 적극 나서 점검률 112%를 달성하는 등 입체적 지도점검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 결과 대기오염 물질을 무단으로 배출하는 사업장 등 75개사를 적발하는 성과를 냈습니다. 울산시는 시정 관련 문의사항을 통합관리 처리하는 120번 울산광역시 민원콜센터의 시범 운영을 오는 1월 12일부터 실시합니다. 그리고 시민에게 보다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명칭 공모를 합니다. 울산시 누리집 홈페이지에서 오는 1월 19일 월요일까지 신청 가능하며 최종 명칭은 1월 30일 시민투표로 선정됩니다. 울산의 이름이 어디서 나왔는지 아시나요? 고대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데요. 우시산국이라는 작은 국가의 이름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우시산국의 중심지가 웅촌면 일대라는 설이 있는데요. 오늘 인터뷰 이수다에서 만나볼 사람도 이곳에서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각가 이인행 씨를 만나봤습니다. 그의 작품 속으로 빠져보시죠.
자연을 벗삼아 조각에 푹 빠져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마르지 않고 쉼없이 작품 활동에 여념이 없는 이인행 조각가입니다.
어릴 때 학예 발표할 때 그 조그마한 상을 받아서 그 집에 가서 칭찬을 받았던 그게 참 이렇게 좋은 계기가 안 되었을까. 그 어린아이들한테 조그마한 칭찬 하나가 어떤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계기가 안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좋아하는 것을 꾸준히 하다 보면 길이 열린다고 말하는 이인행 작가는 제4회 울산미술대전 전체 대상을 수상하고 제3회 부산 야외 조각대전에서는 우수상의 영예도 안았는데요.
울산에도 조각을 합니까? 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걸 해소시키고자 또 우리 스스로가 또 노력도 많이 하고 있지만은 또 외부 작가들을 불러서 울산에서 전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자주 만들고 있고, 이제 앞으로 좀 더 그런 이야기가 사라지면서 울산이 좀 더 전국적으로 이렇게 알려질 수 있는 뭐 좋은 계기를 마련하고자 계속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조각은 돌이나 나무 등의 재료에 새기거나 깎아서 만든 입체 형상을 말하는데요. 하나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스케치를 하거나 모형을 만드는 밑작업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의 큰 주제는 쉼터라고 합니다. 태화강의 물줄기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라는 물음과 함께 태화강의 시작점과 연어가 회귀하는 모습 등을 담아냈는데요. 그 속에서 시민들의 쉼터, 태화강까지 이어집니다. 작품과 자연의 조화를 생각하며 만든 작품이라고 합니다. 매년 열리는 우시산국문화제를 통해 울산을 사랑하는 많은 예술인들이 만나서 문화 소식을 공유하고 문화를 키워나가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문화의 씨앗을 키워나가고 있는 울산 웅촌. 울산이 예술의 도시로서 제대로 된 면모를 갖추기 위해서는 시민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한데요. 예술이 따분하다는 건 이미 옛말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말 가까운 곳으로 예술을 즐길 수 있는 소풍을 떠나는 건 어떨까요? 시민과 함께하고 공감하는 뉴스, 정확한 정보와 생생한 현장을 전달하는 뉴스. 이상으로 울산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